현대모비스입니다. 92781번님의 22만 8천 원에 20% 비중입니다. 부탁드려요 라고 또 얘기를 해주셨는데 현대차와 또 전기차, PBV 시장을 좀 공략하겠다라고 하면서 또 이제 자동차 테마 안에서도 현대모비스 좀 따로 봐야 되는 건지 지금 손실폭은 조금 있거든요, 소장님. 그래 좀 이 정도면 괜찮다고 생각 드시나요?
뭐 현대모비스, 저는 사실 궁극적으로 하나의 우리가 이제 지금 세 개 축이 움직여주고 있잖아요.
네.
2차 전지 쪽과 그리고 또 AI 인공지능 로봇, 뭐 그렇다고 얘네들이 뭐 조정 보이고 뭐 이제 끝내라고 고사 지내는 게 아니라 그러한 어떤 그 종목들 섹터들이 조금 숨고르게 해줄 때 또 외국인들이 만약에 코스피 시장 쪽에서 조금 더 이어지는 흐름들이 나와주고 코스피 쪽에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들어올 때들이 자동차 쪽이다.
네.
자동차 쪽 중에서도 저는 현대모비스도 충분히 가능성 있는 그러한 대표적인 종목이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추세를 한번 좀 먼저 보시겠습니다. 여러분들 잠깐만 복잡한 캔들을 한번 없애고요. 이것만 한번 여러분들 한번 보시죠. 지금 현대모비스 9278님께서 화면을 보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방송을. 자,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작년 10월부터 상승 빨간 다이아몬드, 하락 파란 다이아몬드, 그리고 또 올 초에 상승 빨간 다이아몬드, 그리고 파란 다이아몬드가 약하게 나오고 선으로 바뀌었다가 지금 빨간 다이아몬드로 전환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요 주기를 보시면요. 주기도 상당히 짧아지고 있죠. 그만큼 하락보다는 상승하고자 하는 이 주기가 더 빨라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 전의 모습들을 한번 보실까요, 여러분들? 작년 어떻습니까? 8월 달에, 7월 달에 이러한 급등을 보여주고 나서 그리고 이 움직임들이 장기간에 걸쳐서 잠깐 반등 나왔고 물론 시장이 지속적인 하락을 보였던 흐름이었으니까요. 빨간 다이아몬드가 연출됐던 구간들보다는 파란 다이아몬드가 연출됐던 구간들, 기간들이 훨씬 더 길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작년 하반기 10월부터 빨간 다이아몬드, 파란 다이아몬드, 그리고 또 최근의 모습들은 파란 다이아몬드는 짧고 빨간 다이아몬드가 길어지는 이러한 모습으로 점점 시장이 또는 종목이 뭔가 나도 이제 움직일래 하는 이런 사인들을 계속 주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런 측면에서 지금 22만 8천 원의 20% 비중, 저는 아주 적당하다고 봅니다. 괜찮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크게 동요하지 마시고요. 결국은 시세의 분출이 한번 나올 자리들도 충분히 있습니다. 1차적으로는 요 23만 원짜리가 돌파가 되는지가 관건이고요. 이 23만 원만 돌파가 돼주는 흐름이 나타나 준다라면 새로운 시세의 흐름들이 나올 수 있으니까 현대모비스 조금 흔들리더라도 동요하지 마시고 강력하게 홀딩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현대모비스 강력한 홀딩 또 의견해 주셨고요.